겨울이면 붐비던 스키장이 요즘은 예년 같지 않습니다. 스키장을 찾는 발길이 줄면서 주변 상권까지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위기 속에서 스키업계가 한자리에 모여 대안을 모색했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춘천의 한 스키장, 성수기에도 슬로프는 한산합니다. 스키어들은 날로 따뜻해지는 겨울이 아쉽기만 합니다.
저는 매년 겨울 스포츠를 즐기고 있습니다. 한국인 입장에서 겨울이 점점 짧아지고 날씨가 따뜻해진다는 거는 아쉬운 점이긴 합니다.
스키 대여점과 식당 등 지역 상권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코로나 이후 반짝 올랐던 매출이 3년 새 절반 가까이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요즘 경기는 정말 코로나 때랑 버금가는 그런 경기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조금 힘듭니다. 네.
인구는 줄고 레저 다양화로 스키 수요는 줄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후변화로 인한 타격이 큽니다. 실제로 최근 5년 강원 영서 지역의 겨울철 평균 기온은 15년 전보다 0.5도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 기간 강원도 내 스키장 9곳의 운영 일수도 평균 120일에서 100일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용객은 20% 이상 줄었습니다. 도내 스키업계가 한자리에 모여 활로 찾기에 나섰습니다. 이들이 가장 먼저 요구한 건 비용 절감을 위한 지원입니다. 겨울철 전력 사용량이 요금 기준이 돼 나머지 계절에도 비싼 요금을 낸다며 전력 요금 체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또 국공유지 임대료 인하도 요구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스키장의 존폐를 좌우하는 핵심 요인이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강원도 지역 경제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해외 관광객 유치 지원도 건의했습니다.
동계 시즌 스키장을 중심으로 한 해외 관광객 유치를 확대하고자 지자체와의 민간 협력 공동사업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강원도는 스키업계의 의견을 토대로 정책적 지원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